자, 육십일 번도 어. 자, 너네 이거 어떻게 풀라고? 다 전개 중이네 혹시?
아니,
어, 그럼 어떻게 하려고?
그,
음.
그 나누면 어차피 x 아니 삼의 세제곱이랑
뭐 그래도 되고 정훈 어떻게 하려고?
k의 세제곱.
합쳐도 못 끝나네.
어, 맞아요. 이거를 치환해주면 돼. 다시 한번 봐봐. 너네 보면은 눈치껏 이 친구랑 이 친구랑 똑같고 얘랑 얘랑 똑같고 여기 보면은 부호가 반대인 거 보이지? 아, 이거 혹시 곱하기니?
아니, 빼기 맞아요.
마이너스요.
어?
아, 여기 제곱이야 혹시?
네, 그죠.
아, 여기 제곱 있어야 되는 거지. 그치?
네.
자, 여기 제곱이고 얘 제곱이죠, 그쵸? 그래서 나는 치환을 할 거야. 치환. 그래서 이 친구를 어, x라고 치환하고 엑스엑스, 이 친구를 와이와이라고 치환할게요. 자, 그러면 요 식이 어떻게 변하느냐? 이렇게 변할 거야. 자, 보면은 x 더하기 y의 제곱, 이 친구는 빼기 x 빼기 y의 제곱이 될 거야. 그래서 이거 해버리면은 x제곱 y제곱 다 날라가고 사 엑스와이만 남을 거예요. 맞죠? 근데 x가 얘고 y가 얘잖아. 그럼 다시 빠꾸 시키면은 얘는 여기까지 알겠니? 사 아, 곱하기 삼 더하기 이 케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 빼기 이 케이의 세제곱. 여기까지 쓰고 이해돼? 종호 알겠어? 아, 종현이지. 종현 알겠니? 자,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면은 너네 여기 세제곱이고 여기 세제곱이지. 그러면 여기 안끼리 곱해도 관계없다는 거 이해돼요? 그러니까 내가 이거 말하는 거야. x세제곱 y세제곱이나 xy 전체 세제곱이나 똑같잖아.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바꿔주자 이 말이야. 다시 한번.
사 이렇게 삼 더하기 이 케이 곱하기 삼 빼기 이 케이의 전체 세제곱 이렇게. 알겠어? 그럼 다시 얘가 또 합차 공식이 되니까 사, 구 빼기 사 케이 제곱의 세제곱이야. 근데 기가 막히게 k가 루트이지. 그쵸? k가 루트이니까 이 친구가 그냥 아싸리 뭐가 돼?
일.
일이잖아. 그럼 얘 그냥 있으나 마나 아니에요? 그러니까 다음 뭐가 되는 거야? 사가 되는 거야 그냥. 알겠지? 뭐 이런 재미난 문제도 있고. 자, 넘어가봐. 자, 그 다음에 유형 오 번이죠. 그쵸? 어, 얘가 조금 많이 까다로울 텐데 일단 대표 문제부터 한번 어, 육십이 번부터. 정현이 이거 너, 너 이거 다 못 썼으면 쓰고 해도 돼. 어, 다 쓰고 해도 돼. 천천히 해도 돼. 만약에 너가 다 못 썼잖아. 그럼 이거 남기고 난 항상 여기다 쓸 거거든. 그러니까 여기다 하고 봐도 돼. 알겠지? 자, 그 다음에 육십이 번이죠. 자, 했어? 천천히 해도 돼. 알겠지? 정리 다 했지. 자, 종현이도 봐봐. 하면서 같이 하자. 자, 주어진 건 x 빼기 y, x제곱 더하기 y제곱이야. 너네가 주어진 걸 보고 혹시 또 구할 수 있는 게 있는지를 잘 봐야 돼. 구할 수 있는 거 있나? 저거 조건 가지고?
X Y.
x 곱하기 y 구할 수 있죠? 어, 그래서 그거부터 일단 구하고 해주는 게 마음 편하다. 그럼 다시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뭐예요? 아, 근데 여기가 빼기지. 그럼 빼기로 하자. 더하기 이엑스와이라는 거 내가 분명히 짚어줬지? 그쵸? 그러면 구에서 아니 잠깐만 사, 아니 잠깐만 다시 한번 얘가 삼이지?
네.
그게 얘가 사죠. 아, 조금 조금 거시가지만 엑스와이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네. 조금 지저분하지만 맞죠? 자, 그 다음에 x 세제곱 빼기 y 세제곱이지. 그럼 처음에는 부호 그대로 가져가셔줘야 돼. 그러니까 얘 해버리면은 x 빼기 y의 세제곱 부호 반대 삼 엑스와이 x 빼기 y 이딴 식으로. 그 다음에 대입해버리면 끝나죠. 대입해봐. 그럼 여기는 팔 마이너스 이분의 삼 곱하기 이잖아요. 그럼 다음 뭐가 돼야 돼? 오네.
네.
그치? 자, 그 다음에 그 아래 육십삼, 육십사, 육십오 번은 충분히 할 수 있고, 문제가 이제 육십육 번하고 육십칠 번이야. 어, 일단 육십육 번부터 한번 해봐봐. 이것도 어렵다기보다는 눈치가 조금 필요해요. 지금은 어려운 건 없지. 다 눈치빨이야. 자, 육십육 번. 자. 저거 어떻게 힌트만 줘봅시다. 어휴, 그렇지. 야, 너 친구야. 너 근데 왜 x제곱 이건데 x가 이거야? 너 이거 그냥 바로 찍어, 찍어서 한 거니?
계산했어요.
혹시 이중근호?
네?
이중근호? 그럼.
이게 루트는 제곱해서 루트가 되니까 뒤에는 루트가 제곱.
아, 그래. 너 방법도 알려줄게. 근데 그 그래, 뭐 그렇게도 그 해서 유리화 시켜서 하면 돼. 네 방법도 한번 해줄게. 시간 남으니까. 정우는 어 그렇게 하면 너가 방법은 정석이고. 자, 보세요. 일단 정석대로 좀 알려줄게. 정해 보면 약간 이게 눈치긴 한데 x제곱이 칠 플러스 사 루트 삼이고 y제곱이 칠 빼기 사 루트 삼이지. 이거 똑같고 똑같고 부호 반대잖아. 그럼 또 합차 공식을 좀 사용하자 이거 아닐까요? 그치? 자, 일단은 첫 번째 두 개 더해봐. 음, 더해봐. 자, 그러면은 십사 되는 건 알겠죠? 두 번째 곱해줘야 돼. 이렇게 x, y 곱해봐. 그러면은 합차 공식 아닌가요? 칠 플러스 사 루트 삼, 칠 빼기 사 루트 삼. 그러면은 사십구, 사십팔이니까 일이잖아. 그죠? 근데 거기 문제 보면은 양수 x, y야. 이제 고등수학 할 때는 그 앞에 있는 힌트가 되게 중요해. 보면은 음수가 아니라 x, y는 다 뭐래요? 양수래.
자, 그러면은 제곱했더니 일이거든? 그럼 엑스, 와이가 솔직히 둘 중에 하나야. 뿔마 일이야. 근데 마이너스가 나오면 돼, 안 돼? 지금 양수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일 빼고 x, y는 뭐만 생각해줘야 돼?
일.
아, 일만 생각해줘야 되는 거야. 이렇게. 알겠죠? 자, 그 다음에 제곱 더하기 제곱이 십사고 곱하기가 일이거든? 그럼 얘랑 얘랑 또 요리해가지고 너네가 이것도 끄집어낼 수 있다고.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뭐예요? 다시 한번 x 플러스 y의 제곱에서 이엑스와이 빼준 거지. 자, 그러면 해봐봐. 그러면은 십사, 십육이니까 다시 한번 x 더하기 y의 제곱이 뭐 나와요?
십육.
십육 나와. 그럼 x 더하기 y가 선택지가 둘 중에 하나야.
사.
뿔마 사거든? 이 친구도?
네, 양수니까.
근데 양수니까 절대로 음수가 나올 일 없고 x 더하기 y 뭐가 돼야 돼요?
마이너스 사.
아, 사가 돼야 되는 거야. 자, 그 다음에 이 친구 구하자 이 말이지, 그치? 그럼 얘 통분해버리면은 x, y분의 x 세제곱 더하기 y 세제곱이잖아. 자, 이거 변형시키는 거 다시 한번. 자, x, y분의 부호 그대로, 부호 반대 x 더하기 y지, 그치? 맞나요? 그러니까 예쁘게 대입해. 어차피 x, y 일이니까 없는 거잖아. 그러니까 답 무엇이니? 어, 뭐야?
오십이,
육십사에다가 뭐 빼주면 돼?
십이.
십이. 그러면 답은 오십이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알겠지? 근데 어 종현이처럼 이렇게도 할 말 없어요. 그러니까 어, 너가 어떻게 계산했는지 모르겠는데 x 이거는 이건 약간 좀 곁에 x제곱이 뭐니? 칠 플러스 사 루트 삼이죠. 그렇죠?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 루트 안에 루트라고 이중근호라고 배웠거든. 어 근데 그러니까 어 간단하게만 속여주면은 x가 그러니까 루트 때려봐. 그러면은 루트 칠 플러스 사 루트 삼이야. 이렇게 루트 안에 루트 있는 거를 우리가 이중근호라고 해요. 근데 이게 교육과정에서 싹 빠졌어. 아, 푸는 건 알려줄게. 어차피 너네 이거 x가 양수니까 마이너스 없어도 이해는 되지, 그치? 그 다음에 이중근호의 법칙이 뭐냐면은 여기 루트 앞에 곱해졌는 게 사죠. 이걸 이로 만들어야 돼. 그럼 여기 뭘 집어넣으면 돼? 이를 집어넣으면 돼. 그러면 사로 들어가지. 그럼 여기가 십이가 되는 거 알겠니? 그럼 다시 x가 뭐가 되냐면은 이 루트 무엇이야? 십이죠. 자, 그러면은 곱해서 십이가 되고 더해서 칠이 되는 거 찾아봐. 그럼 삼, 사지.
오.
삼, 사지. 근데 왜 그러냐면은 x가 얘랑 똑같아. 아, 일단 봐봐. 루트 삼 더하기 루트 사의 제곱의 루트랑 똑같지 않겠니?
음.
저, 아니 뭐야, 어떻게 이름 비슷해가지고 정연 알겠니? 그러면은 칠, 십이 곱하기 이 되는 거 같잖아. 아, 그럼 x가 뭐가 되는 거야? 아, 이 플러스 루트 삼이 되는 거야. 음.
아.
그래서 나는 능력이 된다 하시면 바로 x를 구해서 y도 똑같이 해버리면은, 그럼 y는 같은 방법으로 하면 뭐겠니 이거?
마이너스
자, 루트 칠 마이너스 이 루트 십이지. 아, 그러면 삼하고 사잖아. 그러면 이렇게 음수가 있을 때는 무조건 큰 걸 앞에다가 작은 걸 뒤에다가 하고 제곱해주세요. 그럼 y는 무엇이 나오는 거야? 이 빼기 루트 삼이 나오는 거야. 알겠지? 아, 그래서 난 x, y를 구해서 그냥 저기다 대입하고 싶다 하시면 그냥 대입하셔도 전혀 무관해요. 근데 조금 계산이 더럽겠지, 그치? 알겠죠? 그러니까 이중근호도 한번 해줄만 해. 자, 그 다음에 어, 육십칠 번. 아, 이게 메인인데. 자, 일단은 너네가 주어진 게 x 더하기 y랑 x 곱하기 y잖아, 그치? 그거 가지고 또 구할 수 있는 것도 다 구하고 한번 그 문제 풀어봐봐 한번. 어. 제곱 더하기 제곱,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 두 개 구해봐. 자, 이거 시간이 좀 부족할 것 같아서 나랑 같이 하면서 하자. 자, 보세요. 음. 자, 일단은 주어진 게 더하기하고 곱하기지, 그치? 할 수 있는 거 다 해봐. 첫 번째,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무엇인고? 자, x 더하기 y에서 뭐 빼주면 돼? 이엑스와이 빼주면 되죠, 그쵸? 그럼 뭐 나와? 뭐야?
칠.
칠? 맞지? 자, 두 번째, x 세제곱 더하기 y 세제곱도 해주셔야 돼.
자, 이거 빨리 다시 한번 x 더하기 y의 세제곱, 그다음에 부호 반대 삼 엑스 와이, 그다음에 x 더하기 y죠, 그쵸?
Y 사 다섯
자, 하면은 뭐 나오니?
네.
마이너스? 뭐라고?
네.
마이너스 십?
네.
마이너스 십? 이렇게 나온다는데요? 알겠지? 자, 근데 우리가 더하는 게 다섯 제곱 더하기 다섯 제곱이고 여섯 제곱 더하기 여섯 제곱이야. 이거 어떻게 구하면 될까요?
저
이엑스
자, 일단은 다섯이 쉽겠니? 여섯이 쉽겠니?
여섯
여섯이 더 쉽겠다는 거 본능적 알겠지? 그러면 여섯부터 해결해봐. 어, 일단은 이렇게 괄호를 이딴 식으로 쳐줘야겠다 라는 거 알 테고 얘부터 해결합시다. 자, 엑스 여섯 더하기 와이 여섯. 아, 이렇게 쓸게. 엑스 여섯 더하기 와이 여섯. 이 친구는 당연히 어떤 거 제곱해주면 되겠어? 어, 얘를 제곱해서 뭘 빼주면 돼?
X 이엑스 이엑스 제곱 Y 제곱.
세제곱? 아, 이거는 알겠니? 자, 그러면 얘는 뭐야? 백에다가 이거 제곱하면은 일이니까 빼기 이네? 뭐 구십팔? 거기까지 알겠지? 그러니까 문제가 다섯이랑 다섯이야. 다섯 제곱은 어떻게 구하면 될까요, 그러면은?
어 이엑스 플러스 Y 제곱 아니 X 제곱 맞아.
아, 아 맞아. 그 다섯 제곱을 눈물을 머금고 얘랑 얘랑 곱할 수밖에 없어요. 정말 뭐 어떡하겠어? 뭐 다섯 제곱인데? 자, 그래서 우리가
엑스와이 엑스제곱 와이 세제곱이 마이너스 이십칠이에요.
예?
아니, 저 위에 x제곱 y, y 세제곱이 마이너스 이십칠.
아, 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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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이거 마이너스 이십칠이지.
네, 더하면 플러스 오십사.
그럼 이거 뭐가 뭐가 돼야 돼요? 아, thank you. 오십사. 얘가 백오십사. 자, 다섯 제곱 더하기 다섯 제곱은 어쩔 수가 없어. 아니, 그렇다고 우리가 x 더하기 y의 다섯에서 빼줄 거야? 그럼 더 복잡해지는 건 알겠지, 그치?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이 친구는 일단은 스타트를 이렇게 끊어줘야 돼. 얘랑 얘랑 곱해봐. 어쩔 수 없어요. 어. 이게 제일 간결하고 깔끔할 거야. 알겠지? 자, 그러면 노가다 해보자. 불러봐. 얘 첫 번째 뭐 나와요? x 다섯. 그 다음에 x제곱에 y 세제곱이지. 그 다음에 x세제곱 y제곱. 그 다음에 y 다섯인 건 이해가 돼?
네.
우리가 필요한 거는 얘하고 얘만 필요해. 그러면 이 두 개는 필요 없지. 이항시키면 돼. 자, 그럼 다시 한번 x 다섯 더하기 y 다섯은 제곱 더하기 제곱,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에서 요 친구들 빼주면 돼. 근데 이 친구도 마이너스 x제곱 y제곱으로 묶어버리면은 x 더하기 y 이렇게 깨끗하게 바꿀 수가 있는 거.
네.
거기까지 알겠어요? 자, 이거 외우지 마. 이 공식 나도 외우겠지 않아요. 그냥 유도하면 돼. 우리가 이해를 하고 이해만 잘하면은 그때그때마다 꺼내면 되는 거야. 절대 외우지 마. 알겠지? 이거 공식 외우지 마세요. 자, 그래서 해봐봐. 그럼 대입만 잘하면 될 거 아니야. 자, 얘 무엇이니? 칠. 이 친구 마이너스 십. 자, 이거 제곱하면은 마이너스 구지. 어, 마이너스 구에다가 곱하기 마이너스 일이죠?
플러스 구
네, 맞아요.
어, 그럼 다음 뭐야?
마이너스 육십.
마이너스
마이너스 육십일.
육십일
자, 그래서 얘랑 얘랑 더하면 돼. 그럼 답은 뭐 나오니?
백 아니
뭐 나와?
구십.
구십? 구십삼이지. 그치? 얘 해주면 답은 구십삼 나오겠죠, 그쵸? 두 개 더하면은. 자, 그 다음에 육십팔 번 해봐. 음, 유형 육 번. 어, 이거 근의 공식 쓰면 바보. 근의 공식 쓰는 거 아니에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섯 문제만 풀면 되겠네. 자, 봐봐. 우리가 요거 공식 나랑 외웠던 거 기억나지? 그럼 공식부터 한번 끄집어내봐. 그럼 얘 공식 뭐였니? x 빼기 이거의 세제곱. 자, 그 다음에 여기 부호 반대고 곱하면 일이니까 더하기 삼에 뭐 거기까지는 알겠지, 그치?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구할까가 문제잖아. 그럼 어떻게 구하면 돼, 저기서?
이거.